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OECD 경제개발협력기구 국가 중 꼴찌입니다. 특히 바람을 활용한 풍력 발전 비중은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 삼면이 바다여서 해상풍력에 유리한 조건을 가진 우리나라로선 아쉬운 현실입니다. 이 전체 전력의 오십사 퍼센트를 풍력 발전으로 만드는 나라 덴마크를 강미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세계 최대 해상풍력 항만인 덴마크 에스비에르입니다. 유럽 해상풍력 단지에 필요한 부품 절반 이상이 바로 이곳에서 운송됩니다. 이 같은 지원 항만은 해상풍력 사업의 필수 인프라입니다. 타워, 블레이드 등 해상풍력 구조물들의 크기는 구십에서 백 미터로 거대해 육지 수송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수요가 꽉 차 있는 만큼 오 년 뒤 에스비에르 항만의 직접 고용 일자리는 팔천 명 가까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Øhm, jamen altså, meget af det, der sker nede på havnen, det øh, altså, er også til glæde for de unge mennesker. Der sker mange mere flere aktiviteter dernede. Vi har jo et lille caféområde nede på havnen.
우리나라는 이천삼십 년 십삼 점 삼 기가와트의 해상풍력 설치 목표를 세웠지만 현재 국내에선 제대로 된 해상풍력 지원 항만은 한 곳도 없는 상황입니다. 해상풍력 지원 항만 조성이 늦어지면 부품 운송 등의 병목 현상이 빚어질 수 있는데 이는 항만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조언합니다.
In our case, it has been taking twenty years. This is not just about fixing a port. This is about building a new industry and many companies and service. That is complex, takes time. You need to have universities involved. You need to have a lot of different people involved. So.
항만 인프라와 함께 해상풍력의 속도를 더해주는 법안 마련도 시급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설립된 덴마크 오스테드사는 석유 가스에너지공사로 시작했지만 친환경 에너지 전환으로 세계 일 위 해상풍력 개발업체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이 같은 변신에는 이천팔 년 제정된 덴마크 원스톱샵 제도가 결정적이었습니다. 정부가 인허가와 민원 사항까지 일괄 처리해 사업기간을 평균 이 년 십 개월로 줄인 겁니다. 한국은 정부가 아닌 기업이 혼자 나서야 해 평균 육 년 이상이 걸립니다.
When it comes to the one-stop uh, shop, I think it has been helpful in terms of reducing uh, risks, because it has been one entity that has been dealing with all the different questions, so we don't need to reach out to many separate uh, institutions to get uh, the answers and the, the replies that we need.
풍력 타워 분야 세계 일 위인 국내 기업 씨에스윈드. 해외 생산법인만 여덟 곳에 달하는데 국내에선 삼 년 전 부지를 확보했지만 첫 삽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도 타워를 제조하려고 공장도 군산에 이미 확보를 해놨어요. 법 제어가 좀 빨리 됐으면. 지금 유럽 같은 데는 그런 것들이 다 법이 다 정비가 돼서.
한국판 원스톱샵 제도인 해상풍력 촉진법은 삼 년째 국회 계류 중으로 이십일 대 국회가 끝나는 한 달 뒤면 자동 폐기됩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 백조 원 규모의 국내 해상풍력 시장이 열릴 것이라고 자신하지만 현장에선 각종 규제와 법안 미비로 골든타임을 놓칠 위기라고 지적합니다. 한국경제TV 강미선입니다.